플레이할 게임은 Miams 2인플입니다. 상대는 211 중수입니다. 현재 11대 9고요. 자, 저는 빨간색 카드 두 장 가져와서 자, 이렇게 체크를 합니다. 자, 재굴림 없이 2배 이렇게 하고 있고요. 상대방은 빨간색 카드를 좀 많이 가져왔습니다. X 3개, 그 다음에 세로줄 하나 쭉 표시하는 거, 그 다음에 재활용 빨간색 카드 하나 더 가져왔어요. 그래서 X자 표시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 자, 제가 약간 불리하게 좀 시작을 했는데요. 일단 제가 2배가 있으니까 그거 가지고 계속 플레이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재굴림이 없는 대신에 X가 나오면은 할 수 없이 상대가 해야 됩니다. 할 수가 있어요. 자, 상대 플레이. 자, X자가 두 개 나왔네요. 자, X 나왔고요. 자, 꽃이 선택하고요. 자, 카드 구매, 카드 하트 구매했고요. 자, 저는 자, X가 하나 나왔네요. 자, 풀하우스인데 자, X가 하나 나왔어요. 자, 할 수 없죠. 자, 풀하우스로 해서 30대 12가 나왔고요. 상대는 또 이제 X 하나 표시할 수 있어요. 카드 한 장 가져왔습니다. 저는 제일 필요한 게 이거 별 하나 버리고 X를 재굴림하는 거, 요게 꼭 필요합니다. 재굴림을 못할 때는 상대 X 표시 하나 합니다. X 상당히 많죠. 자, 상대는 자, 카드 다시 뽑아서 자, 주사위 4개로 2배 하는 게 나왔네요. 자, 주사위 4개 2배. 그러니까 저랑 상대랑 둘 다 2배 게임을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전 재굴림 했는데요. 자, 이렇게 나왔네요. 자, 2개, 3개 다 2배입니다, 지금. 자, 저는 자, 트리플로 해서 34대 26이 되었고요. 저는 자, 꼬치 여러 번 계산하는 거. 꼬치 여러 번 계산하면은 12점씩 올라가거든요. 페어가 나오더라도 여러 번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. 자, 상대는 X가 두 개나 나왔네요. 저는 X 두 번씩 할 수 있기 때문에 4개 체크가 가능합니다. 제 굴리면, 어휴, X 또 두 개 나왔어요. <laughs> 자, 전 X 4개 할 수 있습니다. 자, 재굴림 위주로 해서 이렇게 했고요. 자, 상대. 자, 여기서 기권했네요. 자, 왜냐하면 두 배를 하더라도 지금 얼마 차이는 안 나는데 가져올 게 마땅히 없어서 그랬는지 주사위가 4개밖에 없죠. 자, 그래서 그랬는지 포기를 했네요. 자, 마이앰즈. 자, 2인플 31대 26 기권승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